안녕하세요. 광고대행사 코렌 대표 전기철입니다. 보드게임 카페에서 광고 문의가 와서 미팅 때 말씀드린 내용으로 미리 촬영하고 있습니다. 보드게임 카페가 잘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은 제일 끝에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드게임 카페의 창업 비용이 부동산을 포함하여 4억 원 정도 비용이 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월 순이익이 2천만 원 정도 된다는 유튜브 영상을 보았는데 그 정도만 되어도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사업은 뚜껑을 열어보시기 전까지 알 수가 없는데 막상 차려보면 매니저와 알바생들 인건비, 월세, 전기세, 가맹비 등등 숨만 쉬어도 나가는 비용이 상당히 큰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경기 탓인지 뭐가 잘못되었는지 막상 또 손님은 그만큼 오지 않으면 순이익 2천만원커녕 적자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마케팅을 잘 해야 하는 것은 알겠는데 플레이스에 등록을 해놓으니 하루 10통 가까이 전화가 와서 마케팅을 맡겨보라는 영업 전화를 많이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저희 코렌뿐만 아니라 제가 주변에 보니 실력 있는 광고 대행사들은 이런 전화를 잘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밀려드는 고객들의 요청을 다 쳐내지 못해서 거절하는 경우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저희 코렌은 병원, 변호사, 프랜차이즈 본사, 식당, 헬스장, 요가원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을 전개해 왔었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홈페이지 제작 등 <clears throat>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루고 있는데 컨텐츠는 다양해도 마케팅의 본질은 모두 동일하고 공식을 파악하고 나서는 어떤 사업이든 자신감이 붙게 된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보드게임 카페가 잘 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보드게임 카페를 갈 생각이 있는 사람과 갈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에서 갈 생각이 있는 사람을 A, 갈 생각이 없는 사람을 B라고 칭하겠습니다. <laughs> 마케팅은 기본적으로 심리학입니다. 장사가 잘 되려면 기본적으로 모객을 잘해야 합니다. A를 적극 공략해서 오게 하거나 B를 A로 바꿔서 오게 하는 것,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여기서 A를 적극 공략해서 오게 하는 방법을 1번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B를 A로 바꾸는 방법을 2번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업은 기본적으로 매출액 빼기 매입액에서 판관비를 빼고 영업이익을 키워서 빚 갚을 것 같고 당기순이익을 높이는 작업의 연속입니다. 매입액을 줄이려면 광고비를 줄이셔야 하는데 1번과 2번 방법 중 1번 방법을 적극 공략하시는 것이 광고비를 줄이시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간에 마음이 있는 사람을 더 마음가지게 하는 것이 쉽습니다. 마음이 없는 사람을 마음을 먹게 한 다음 내가 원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한 스텝이 더 들어가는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A도 여러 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간판 보면 바로 들어오거나, 두 번째, 보드게임방을 검색해서 들어오거나, 세 번째, 검색해놨다가 나중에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되면 오거나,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쉬운 것은 첫 번째 경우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한다고 하셨을 때 간판을 눈에 띄고 잘 만들어 놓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병원의 경우 간판에 수천만 원 들이시는 경우도 있는데 비싸게 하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1초 만에 스쳐 지나갔을 때 이곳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인지하게끔 만드셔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여기 이 간판이 있다라는 것을 알리셔야 합니다.
ABC 보드게임 카페를 방문해본 친구한테 얘기를 듣고 ABC 보드게임 카페를 검색해봅니다. 친구가 카톡으로 공유를 해주었을 수도 있고, 이때 가장 먼저 보시게 되는 것이 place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는 온라인상에서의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장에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쓸고 닦고 준비하고 많은 공을 들이실 것 같은데, 하루에 매장으로 직접 방문하는 사람이 30명인 매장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place를 방문한 사람은 그것의 10배는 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place를 잘 꾸며 놓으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저희 코렌에서 말씀드리는 마케팅 작업의 단계는 기본적으로 세 단계가 있습니다. 본질 강화, 콘텐츠 축적, 콘텐츠 확장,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자체는 본질 강화를 위한 하나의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콘텐츠 축적은 음식점이라면 음식의 맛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드게임 카페라고 한다면 재밌는 보드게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게임들을 소개하는 글, 이미지, 영상들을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은 블로그, 이미지는 인스타그램, 영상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릴스로 끊임없이 계속 축적하셔야 합니다. 컨텐츠를 축적하시다 보면 SNS 계정의 파워가 조금씩 커지면서 서서히 컨텐츠가 확장됩니다. 축적을 하신다고 다 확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좀 서서히 될 수도 있고, 이럴 때 방법은 이미 센 계정에다가 양질 컨텐츠를 올려서 바로 확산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코렌에 연락 주시면 이런 방법들로 실제로 성과가 바로 나도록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보드게임 카페로 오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B를 A로 바꿔서 오게 하는 방법, 즉 두 번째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드게임 방이 있는지도 몰랐고 보드게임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거나 그게 뭔지도 모르거나 누가 가자고 하지 않으면 안 갈 사람들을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이들의 기본적인 욕구는 심심함을 탈출하고 싶은 욕구, 누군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욕구 같은 인간이라면 기본적으로 느낄 만한 기본적인 욕구가 잠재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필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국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의 인간의 5대 욕구 이론을 상당히 좋아하고 신뢰하고 있습니다. 이 욕구 이론은 인간에게는 5가지 단계의 욕구가 있다는 것인데, 최상위 단계는 자아실현의 욕구입니다. 그 다음은 존경의 욕구, 사회적 욕구, 안전의 욕구, 생리적 욕구가 있는데 우리가 공략해야 할 부분은 사회적 욕구입니다. 보드게임 카페를 운영하실 때 인근에 있는 이곳을 올 만한 사람들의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clears throat> 혼자 보드게임 카페로 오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와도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혼자 왔을 때 알바생이 그분과 보드게임을 같이 해줍니다. 혼자 갔는데 알바생이랑 같이 보드게임을 한다. 그리고 그 알바생의 알바비의 일부를 손님에게서 받으면 이것 자체가 괜찮은 서비스 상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 또한 컨텐츠이고 이 컨텐츠가 있다는 것을 축적하고 확산을 SNS 계정에서 계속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연인과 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어디 갈까 하는 사람들한테 보드게임을 오면 이렇게 좋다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으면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역명 플러스 가볼 만한 곳, 지역명 플러스 데이트 장소 추천, 이런 식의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모객을 많이 하는 방법은 한 땀 한 땀 관련되어 있는 많은 키워드들을 한 곳으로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마케팅은 웅덩이로 수로를 깔아서 물을 모으는 것 같고 그 수로가 마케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체 모임을 유치합니다. 인근 대학교의 동아리연합회, 동아리 회장들에게 공문을 보냅니다. 친목단체가 회원들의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만큼 좋은 공간도 드문데 안 가봐서 못 가는 경우도 많을 것 같고 단체 할인 또는 단체 결정권자들에게 쿠폰을 많이 줘서 유인을 하면 효과가 꽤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렌은 그동안 수년간 광고 대행업을 하면서 광고주의 본질을 강화하는 방법, 컨텐츠를 축적하여 효과적으로 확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성공 실적을 쌓아왔습니다. 연락 주시면 광고주의 사업장이 나날이 성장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방법을 실행하면서 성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